지호 가.
걸려, 서준, 어디가?
지호 가.
야, 어디가, 어디?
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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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호.
사이드로 가야지. 사이드! 서준 출발! 잡아놔.
이거 눌러, 이제 눌러.
쭉 사이드로, 쭉. 아, 뛰는 거, 야, 너 수비 안 해?
연결.
오늘 축구 사기로 하는데?
돌아서.
에!
아유, 아유, 주석 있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반대로.
누구, 누구 보여, 누구 보여, 누구 보여. 누구, 그게 맞냐 이거.
정민해! 아, 어디가? 아, 거꾸로 간다, 쟤.
민재 가.
야, 너 그대로 나가라. 어? 어디가?
민재 바짝. 그렇지. 태호도 다분하게.
준아, 절로 가면 돼, 안 돼? 어디로 갔어? 그냥 찬스 열렸는데 갔어야지.
야, 야, 야.
준서! 때려! 그렇지! 아, 저 패스야, 뭐야.
한 번에. 한 번에라고 했다.
그지? 저기 패스도 아니고.
이제 나와.
오, 댕이!
야, 민재.
준서야, 사이드로 가. 왜 가운데로 가서 패스 미스해? 더우니까 니네끼리 얘기해줘, 얘기. 얘기 안 하면 안 돼.
니 알아서 해봐.
왼쪽 왼쪽.
봐봐, 애들 어때? 힘들어서 못 뛰지? 어? 다 힘들다고, 다. 어? 그래서 나한테 공이 왔었을 때 더 소중히 다뤄야 돼. 알았어? 날씨가 더울 때는. 야, 안재림! 너 가운데 아니야? 네가 왜 올라가?
에이.
아, 해봐. 그럼 해봐. 너 아무것도 안 하고 내려오기만 해. 주하나, 네가 처음에 넣었어야지, 네가. 얘들아, 화이팅 좀 하면서 해. 늘어지지 말고. 야, 이제 각자, 야, 동료에게 말 세 번씩 해줘.
간다 간다.
해봐, 해봐, 해봐.
반대 있어.
주고. 그렇지, 반대. 그렇지, 사이드. 준서야, 뺏기면 안 돼. 사이드 쉽게 뚝. 에? 또, 또, 또. 야, 왜 물러?
반대로 나와.
줘.
아니.
나가면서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에 말해 말해 말해.
뒷. 오, 오, 오.
오.
태현이 잡아.
괜찮아?
야, 준석이 형 왼발에
옆에 붙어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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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른발에 던져.
안 피하냐?
멘트 여기 여기 좀 더 좀 더 가까이.
동슈? 괜찮아?
야, 지호 줘, 지호.
나와.
야,
야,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지켜봐라.
얘들아 빨리 호흡해. 힘들고 덥잖아, 그지? 김정민, 너 목만 돌리지 말고 뭐해?
아니야, 지호야 그냥 내려와.
좀 길게. 정민이 좀 길게.
세윤이랑 같이 잡아.
언제 던져?
이지호, 세윤이랑 같이 잡으라고.
빨리 호흡해. 야, 그냥 가. 툭!
야, 이거 네 아프냐 이거.
준서 여기 앉아.
야야야,
너 말고 여기 김준서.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좁혀서 올라와야지. 올라오라고. 찬영아 해.
머리! 그렇지, 또 가야지! 이서준! 뭐해? 패스도 아니고 이거 안 부딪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가운데 줘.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아, 돌아 준서가.
타이밍이 하나도 안 맞아 이게.
돌아. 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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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나와서 태윤 태윤 말해. 그렇지, 정민 가야 돼.
잘했어.
지원 머리 다시 잡아라.
머리.
아, 김정민 하나도 못 뛰어.
세윤 한 번에. 그렇지.
나가면서. 아, 준서 이 뭐야?
에이, 아, 이 지호야 그만 좀 넘어져라. 야, 윤지야 이거 네가 나가면서 해야지.
유현이, 유현이.
잡아, 잡아.
아, 아마 패스 연결돼 안 돼?
얘 나가면서
이슈 보여 안 보여? 뭐가 보여?
자, 공만 봐봐, 공만.
어? 너도 들어가면 똑같아. <laughs> 써 있을 거라고. 아마 써 있으면 아니 보면서 느껴야지. 알았어?
아유, 애기. 이거 잘 잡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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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그렇지. 지호 나가봐. 지호 나가봐.
됐어, 서지 밀어 밀어.
야, 윤지야 이거 아니야.
해봐, 일 대일 해봐, 일 대일. 툭. 야, 뭐 건드리면 넘어지냐. Good. 정민아, 근데 잡아놔도 되잖아. 코스가 어디야?
윤지야. 야, 세윤아 좁혀서 올라와.
돌아서. 그렇지.
세윤이 박자.
아이, 어디야 어디?
연결.
나오면서. 그렇지. 빠르게 어디로? 그렇지. 오른발. 오른발. 왼발은 각이 없다나 서준아.
서세윤, 서세윤.
자, 움직여 이제 조금씩 움직이자. 너희도 들어가야지. 준서 너 못 뛰겠지? 어. 속이 안 좋아? 그럼 조금 앉아있어. 아니 아니 왔다 갔다 조깅해. 이제 들어가야 돼. 뛴지 칠 분 됐어. 가봐 서준 끝까지!
벌려, 오세윤 벌려.
어. 칠 분밖에 안 이십 분 뛰는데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
어서야 빨리 나와.
서준아 컨트롤부터야 컨트롤.
박아, 박자 박아.
해.
민재 집중해라. 쟤 뛴다. 쟤 뛴다. 나 얘기했다.
어이구.
민재 거 한 번에. 와.
<laughs> 갖다 맞춰라, 맞춰 그냥. 때려!
가, 그냥 가.
때려야지!
아니 민재야, 반응을 안 할 거야? 너 거기 서서 뭐해?
얘들아, 더우니까 쉽게 쉽게 주고 해. 드리블 많이 하면 힘들어. 유연아, 너 자리 어딘데?
뭐하냐고. 야야,
봐봐, 지금 주한이 힘들어, 정민이 힘들어, 지훈이도 힘들어.
여유 가져가, 여유. 여유 가지고 해, 주서가. 턴해, 아무나 턴. 그래. 이제 벌려. 사이드 플레이, 사이드 플레이. 사이드 플레이.
쪽에서 저 수연이 아빠 있는.
이거를 바로 사이드 플레이 하면 쉽게 쉽게 상대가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가서 막아. 기본부터 하자, 수비 기본부터. 아이, 밀고 나가야지, 주석이. 밀고 나가면서 태유.
지훈아, 그걸 구경하면 어떡하니?
밀고 나가. 겁먹지 말고.
바짝 눌러야지. 김지호, 미들이 못 누르면 안 돼. 나가면서 사이드! 그렇지, 돌아서.
서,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옥상부터. 그렇지.
주지 마.
사이드로 그냥. 사이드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가, 가. 이지호 가. 이지호 빨리 가.
그렇지.
나가서 서, 서, 서.
나가면서 이동! 야, 뭐예요, 이거 패스가.
민재 잘하고 있잖아. 들어가, 가운데로. 민재 멘트 보고, 지호 멘트 보고. 나이스. 오케이, good.
지호! 지호!
지금 오프사이드.
줘! 그렇지. 아, 서준이 어디가?
아, 민지야 기다려. 덤비지 말고 딱 서.
네가 나갔어야지.
준비자세 하고 서.
너.
이지호 박아, 이지호!
지금.
아, 어디로 쳐?
그렇지. 알았어?
타이밍을 봐야지.
패스 타이밍을 잘 생각해.
일로 와.
던진다고.
일로 와, 시우라. 일로 오라고 다.
서세윤!
이윤재 빨리 땡긴다 빨리.
너 네 앞에 멘트 주지 마.
그만 가, 그만 가.
상현이 왼쪽, 너 오른쪽, 너 최종 들어가.
민지야 몸싸움이
알았지?
서세윤 주지 말래 했어.
딱, 야, 십 분씩밖에 안 뛰었어. 알았어, 이거 끝나면 들어가.
너 얘야 얘. 수비자세, 수비자세.
오른쪽, 오른쪽.
상대랑
아니, 오른쪽 저기.
그렇지, 한 번 더.
좋아.
머리. 그렇지. 나와.
누르면 안 돼. 말하고 눌러야지. 가서 니네 저렇게 누르면 혼난다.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알았어?
야, 지우야! 아니 아니 아니.
일로와. 서준이 나오고 주한이, 정민이 나와.
내려와서 자리 잡아. 런닝으로 내려오자, 런닝으로.
재호야, 재호 잘했어.
시은이가 치던가.
민재도 잘하고 있어.
물 먹고 와.
재훈이도.
물 거꾸로 차 힘든데 물 먹고 와. 힘들어. 야, 슈팅 빨리 때려. 이제 언제 때릴 거야? 물 마시고 와. 물.
물 마시고 패스 돌려도 돼요?
물 마시고 와. 어? 너무 뛰어서 힘들어서 못 뛰는데.
온다, 세연아, 공 온다. 머리다.
세웠다 머리 대야 돼, 머리.
연결까지, 연결까지. 주석이 형. 아, 잘했어, 잘했어.
완투. 아,
연결! 아,
윤재 거. 윤재야.
됐어. 반대! 상현 빨리 가! 시은아 빨리 안으로 쳐, 안으로! 그렇지. 어이. 준서야, 네가 잡아.
야, 윤재, 이윤재. 방금 뭐라 했어? 잘 못해도 괜찮은데 적극적으로 해야지. 그렇게 서 있으면 괜히 안 되니.
야, 얘들아.
준서야, 자신 있게 맞춰.
적극적으로 하라고. 공 뺏겨도 되고 수비 못해도 되는데 이렇게 붙어 다니지 마.
대답만 하지 말고.
뛰어다녀, 알았지? 오케이.
벌려야지. 지훈이하고 거기 왜 있어? 라인 안 봐? 시우랑 시은이 라인 보고 들어와. 한재림 너 쳐줘.
뭐야, 올라와야 돼.
됐다.
괜찮아, 괜찮아.
준서야, 근데 코스가 너무 가운데잖아. 좀 사이드로 때려.
아, 니 지금 게임 찍는데 그게 왜?
어, 됐다.
됐어, 내가 사지.
또 가자. 더 뛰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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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교체로 들어가서 이 분 뛰었어 이제. 시우야 끝까지 해야지 니가. 반대. 상현이 쳐봐. 쳐. 상현아 쳐, 쳐. 그래 끝까지. 이거 이겨내야 돼 니가. 니가 이겨내야 돼.
고개 들어, 고개를 들어봐. 고개를 들면서, 그렇지.
세윤아 내려와야지.
고개 들어봐. 사이드 플레이 줘. 그렇지.
에이, 기다려.
가운데 가운데.
됐어. 준서 니 거야, 니 거. 준서 니 거. 태윤이 주고 벌려.
야, 지금
아니면 태윤이 주고 벌려. 야, 이거 왜 버려? 니 볼인데 아깝게.
윤재야, 윤재, 지금 지우한테 어떤 게 되는, 지우한테 잘 줬지?
태윤이 주고 벌리라니까. 너만 힘들자 또 뛰어야 돼 너.
백 점이야. 근데 지우한테 다시 뺏기는 세윤,
시은이 오지 마 여기로.
이 친구를 압박할 준비를 해.
가운데 있어. 상현이는 내려와야지. 수비잖아. 우리 볼 아니잖아.
태윤 출발.
사이드 뒤에도 있잖아. 그렇지.
휘청휘청 휘청이자 뛰지 뭐.
세윤이랑 윤재 준비.
가, 시윤이 그냥 가면 돼.
준비. 빨리. 몸싸움 먼저, 몸싸움 먼저.
나가면서 머리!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해, 해, 해.
가, 해! 시우! 야, 쟤는, 야, 컨트롤, 야, 골대가 가운데 컨트롤하고 슈팅을 어디다.
네가 와야지.
저 바보지, 바보. 그냥 쟤. 어? 야, 어, 야, 그런 찬스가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차냐?
내 자리 아니면 안 막아도 되는 거야?
어?
선수가 그냥 하자고 동기 훈련했던 것처럼. 알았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나가면서 한 번에, 한 번에.
시윤이! 그렇지. 상현이 뭐해?
뛰어, 볼 관리, 볼 관리, 볼 관리, 볼 관리, 좌우로 볼 관리. 또.
그렇지. 또 안 되면 주면 돼. 상현아, 끝까지 가야 돼. 한 번 하고 말면 안 된다고.
옆으로 줘. 돌아서.
잡아.
준석 몸싸움 안 해.
상현! 한 번 뛰고 또 가야 돼.
준석 몸싸움 안 해?
찬영아, 킥 한번 때려줘.
올라와, 좁혀서 올라와.
높여서, 준지야, 좁혀, 야, 좁혔잖아. 이렇게 올려. 올려, 라인을 그대로.
유현이 멘트 체크하고.
세준아, 더 올려. 윤재야, 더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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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했어, 찬영이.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라고. 세울 거, 세울 거. 거기 말씀하다
이시우, 네가 내려왔어야 되는데.
툭! 아, 그냥 놓고 나가지.
돌아서, 돌아서.
아, 몸 패스.
아, 돌아서라니까.
윤재.
오케이, 윤재 good.
자, 정신 있네, 정신 있네.
괜찮아, 잘했어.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이동! 상현이 잡아놓고 시윤이 또 뛰어야지. 넣어줘. 앞에.
누가 갈 거야?
태우 나와.
아, 잘 봤어, 잘 봤어 또.
허재우 받자.
서, 세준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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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지 마. 그렇지. 고개 들어.
연결
고개 들어.
상현이 벌써 지쳤다.
아, 고개 들어.
줘, 시윤이 툭. 준서해.
몸싸움 해라 이준석.
몸싸움 안 하면 진다, 우리.
이준석 몸싸움 해라.
한 번에 라인에, 한 번에 라인에. 그렇지.
반대, 줘.
어.
아니, 아니, 준서야, 반대가 어디야.
야, 성현이 민재 다시 바꿔.
준석 준석
성민재! 가운데로 와, 너가. 소연아, 발 떼면 안 돼.
상현이 벌써 지쳤어.
지호 형 안 보여?
힘들면 손들어.
지우야, 몸싸움 좀 해.
싸우고 있죠.
한 번에. 잘했어, 잘했어. 근데 봐봐, 이거를.
상현아, 힘들면 손들어. 너 못 뛰어, 내가 봤을 때 지금.
바로 뒤로 돌아서 김태우. 고.
자, 돌아서서 반대 강하게, 반대 강하게.
전화 전화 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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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 준석아 태우 준석아 태우.
반대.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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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태호, 잘했어. 준석이 잘했어.
야, 민재 일로 와. 날라오잖아. 머리 따야 돼, 머리 해야 돼, 머리 해야
기다렸다, 머리에, 머리에 돼, 머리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돼.
아유.
안 가요 할 시간에 뛰어라, 이제.
민재야, 안 가요가 아니라 공이 어디서 바운드 되는지를 네가 생각을 해야지.
시윤아, 잘 찼는데 코스가 너무 가운데잖아. 어? 사이드를 몸통으로 짚고 차야지.
당연히 야, 공이 여기 있으면 여기 점프가 다 있겠지? 공이 저기 있으면 내가 뒤로 물러나던지 생각을 해야지. 알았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라.
얘 줘, 얘 줘, 얘 줘.
또 가, 올라가.
어차피 넌 다른
에, 가, 뚝! 그렇지. 오른발로 안 되면? 그렇지. 봐봐, 송시윤 또 왼발로 찰라 그랬으면 너 밖으로 나갔다. 어? 자꾸 써봐야 돼, 써봐야지. 어?
주서가 안 되면 사이드 있잖아, 사이드 줘.
그래, 나와.
에이, 그렇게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유현!
오케이. 기술. 아, 저렇게 왜 안 할까, 애들이. 돌아, 턴! 인사이드 턴!
연결, 시우 뭐해? 반대! 상현이 줘, 그냥!
기다려, 민재야, 기다려. 한쪽만큼 기다려, 민재 기다려.
또
따라가.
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주라니까 또 저.
붙어. 붙어, 민재 강하게. 오케이, good. 태호야.
야, 한재림! 거기까지 가서 너만 힘들잖아.
밀렸지? 너무 밀다가 마지막 뭐야, 밀렸어 하고 가라니까.
누가 수비할 거야, 이제?
왜 마지막에 다 토스를 하냐고.
그냥 줬으면 되는데, 저건.
도전해야지.
야, 유든, 유든.
너 한번 뛰어볼래? 뛸 수 있겠어?
준석이, 준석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 이따 뛰어. 삼 분 있으면 끝나. 논스톱! 아, 이 왼발 뭐야? 수비 안 해?
돌아, 돌아, 윤재 한 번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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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해봐, 해봐, 해봐! 그렇지. 괜찮아.
걸어다니면 뺄 거야. 해. 형 세, 형 세.
조금 더 강하게, 지훈아!
야, 태유 나와.
강하게 올려야 돼.
대유 나와.
유현아, 너무 벌려있지 마.
대유야, 물 먹어, 바로. 물 먹고 와.
강하게, 강하게 발등으로 슈팅처럼 올려도 돼.
유현, 유현, 너도 수비 같이 해야 돼.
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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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그렇지.
아, 지우 가, 몸.
빨리 와.
아, 지우야, 몸통 밀면서 해봐.
아니면 주고 벌리던지. 나가면 우리 거잖아.
라인 올려야지.
아, 진짜 성의 없네.
오케이, 세훈이 빨리 잡아.
그냥 주라고 안 되면.
준석아, 뒤에 수비가 있으면 항상 보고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턴.
빨리 와.
지호 형 줘, 지호 형 줘.
또 늦었어, 너. 뭘 막해. 난 빨리 똑같이 하는데.
다 밀리냐?
빠른 편이야.
도현이 빨리 잡아.
아니, 상현아, 너 절로 가야지.
아니야, 도현이 저 앞으로 올라가. 도현아 올라가.
아니, 줘, 여기 줘.
더 가.
주성아, 접근을 해.
나와, 지금! 지금 나와! 주석이 나와! 지금 줘!
말 또!
가봐.
힘드니까 말도 안 하고 다 안 뛰어. 쟤 뭐야?
코너킥.
우석, 우석.
야, 너 뭔 생각하니?
이따가 나가면서 가운데서 배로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나와야지.
나와라 그냥. 누가 찾는데?
바로 하려고 하면 안 돼.
상현이 수비 안 해? 박상현, 너 힘들지? 얘기해.
뒤에 봐야 된다. 공 흘러나오면 그냥
재호 한 번 해.
수비야 올려.
어.
내려 내려. 해.
야, 김준, 뭐해?
우석아 좌우 공간, 좌우 공간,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그렇지. 여유 가, 여유 가져, 여유 가져.
도현 잘 잡아. 잘 잡아. 에이.
아, 붙박이 왜 안 잡냐.
말도 안 해, 말. 아, 저 둘 진짜.
지켜 지켜 지켜. 아, 어디로 가냐.
잡아놔.
자, 서, 서, 민재 서.
앞으로. 앞으로 상현이 어디로 잡아놓으라 했어?
오케이. 패스게, 패스. 패스게, 사사사.
앞으로 잡아놓으니까 박상현 너 혼자 계속 네 혼자 뒤로 잡으면 더 힘들지.
민재 접근. 오케이, good이야. 아, 잘했는데. 빨리 일어나, 이지호.
그래. 그렇게 앞으로 잡아야 돼, 상현아. 몸싸움 안 하면 안 된다니까. 해봐, 일 대일 해봐. 사이드.
바짝, 호세형 바짝.
사이드로.
호세형 지지 마.
헤이!
지지 마.
지훈이 끝까지 해야지. 아니면 미리 차던지. 지우 가는 방향이 다르잖아, 방향.
찬영아, 애들이 지금 힘들잖아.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호흡하라고 해. 야, 민재랑 세훈아, 올라가면서 걸어가면서 호흡해. 공은 봐야지. 더 올려, 더 올려. 아유.
그거 야, 이 얘기를 너가 해야 돼. 찬영이가.
Go, go, 킥해, 빨리 킥해.
넘기면 안 돼.
그냥 뛰어가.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가. 도현아, 그냥 앞으로 뛰어가라고 도현아.
준서야, 주인 안 살펴?